요한복음 8장 45절에서 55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할 때 주님의 음성을 듣는 복된 시간이 되시길 빕니다. 신약성경 159면 160면에 나와 있습니다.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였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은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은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아멘. 여러분 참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한번 서로 한번 고백합시다. 부르심에 감사하며 삽시다.
부르심에 감사하며 삽시다.
샬롬을 누리고 삽시다.
샬롬을 누리고 삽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 이해할 수 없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원래 제목은 미친 짓 하라고 부르신 예수님이었는데 오늘 우리 막둥이 아들하고 이 제목을 바꿔야 되겠습니다 해서 <laughs> 제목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유대 소설가요, 인권운동가이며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바 있는 엘리 위젤은 하나님의 미친 짓이라는 희곡에서 하나님은 미친 짓 하라고 우리를 부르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는 것을 예언적으로 이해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무모하며 어리석고 미친 짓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침묵이 생존을 위해서 더 나은 길임을 분명히 알면서도 범사의 사랑으로 가득하여 진리를 선포하는 것은 미친 짓입니다. 사회 부조리에 대해서 미적지근하게 강단에서 설교를 해야지만이 목회 성공이 보장되는데도 불구하고 구속적인 설교와 심판을 외치는 것은 어리석은 짓입니다. 사회문화의 가치에 호응하고 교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욕구에 부응하는 것이 자신의 개인적, 사회적 유익을 보장하는 것인데도 하나님의 진실과 자유를 실천하려고 싸우는 것은 무모한 짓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불러내서 이러한 이해할 수 없는 미친 짓에 동참하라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순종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일지라도 거기에서 십자가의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신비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엘리 위젤은 이렇게 외칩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바로 믿고 진정으로 인간을 사랑하려고 한다면 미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진정한 인간이 되려고 한다면 우리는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랍비여, 미치십시오. 오늘 밤에 미친 자가 됩시다. 두려움을 발밑으로 던져버립시다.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하실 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오늘 본문 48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또 52절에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 아노라. 이렇게 예수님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볼 때 예수님은 귀신 들린 자에 불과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지극히 상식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앞뒤를 분별할 줄 알고 과학적으로 세상을 바라볼 줄 아는 문화민족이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학문적인 훈련을 받은 사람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살려고 열심히 훈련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 나름대로 분명한 신학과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었고 세상을 보는 인생관이 분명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인정받은 교사들이요 전문적인 지식을 쌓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들도 예수님이 행하시는 여러 가지 표적들을 보면서 놀라고 있었습니다. 이분이 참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로 그분이 아닌가, 바로 그 메시아 그리스도가 아닌가 하고 많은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참으로 자기 민족을 구하는 그리스도이시기를 소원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께 소망을 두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은 그들에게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면 그들도 미친 자라고 평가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요 하나님의 특별한 소명을 받은 백성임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뭐라고 평가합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8장 47절에 보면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47절 말씀 다 함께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예수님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한 이유를 그들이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도대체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은 이 미친 분이 아니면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출신도 알고 나사렛이라는 곳에 태어나는 그 태어난 장소도 알고 어디서 왔는지도 분명하게 조사해 알고 있었는데 자기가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의 아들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니 저가 귀신이 들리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됨을 영광으로 생각하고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높이고 떠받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요한복음 8장 52절에서 57절 말씀에 보면은 아브라함을 진정한 하나님의 택한 자요 아브라함보다 자기가 더 크다고 이야기하고 있으니, 이렇게 말하는 분을 제정신이 있는 자로 여긴다면은 그렇게 생각하는 자기들마저 미친 사람이 되고 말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유대인들의 반응을 한번 여러분 보십시오. 오늘 52절 말씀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이르되
지금 네가 귀신이 들린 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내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여러분, 도대체 예수님의 이야기는 논리적으로 앞뒤가 안 맞는다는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생각할 줄 아는 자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마치 이 미친 자의 소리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 것이다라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는 분명히 귀신 들려 제정신을 잃어버렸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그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여러분,
선지자들이 다 죽었는데 어떻게
<laughs> 사도 바울 역시 예수님을 비판하고 모욕하고 교회를 핍박했던 그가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변화돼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미친 소리를 합니다. 고린도전서에 보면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다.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었습니다. 요한복음 8장 23절에서 우리는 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23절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세상의 기준을 따라서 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들은 그것만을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26절에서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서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이어서 28절에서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할 줄도 알리라. 또 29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예수님은 세상에 속하여 세상의 일을 말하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에 속하여 하늘의 일을 말씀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정체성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그대로 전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만을 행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 아버지의 것으로만 가득 채워지신 분이었습니다. 주님은 세상에 어떠한 명예나 자랑이나 지위나 끌림이나 좋은 것들을 바라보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에서 어떠한 일을 당하든지 그것은 그분에게 그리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세상 사람들로부터 미쳤다는 소리를 듣든지 죽음을 당하든지 미움을 당하든지 핍박을 당하든지 그것 때문에 예수님은 전혀 흔들리지 아니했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것을 전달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기뻐하시는 그것을 행하는 것을 오직 기쁨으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장로회 신학대학교 실천신학의 우리 설교학을 가르친 정장복 교수님은 성언 운반 일념으로 목회자들이 설교하라고 제자들을 가르치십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운반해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생각을 이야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되게 운반하는 일념으로 살아라. 그럴 때 역사가 일어나고 세상의 가치관을 가졌던 사람이 하늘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적인 안목으로 보면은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분이셨습니다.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이 모의하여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것을 알면서도 한편 손마른 자를 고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살짝 데리고 가서 한편 손마른 자를 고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아니었다고 생각하고 행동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은 고난당한 자를 고쳐주고 저주받은 자에게 복을 선포하고 자기를 잃어버린 자들에게 자존감을 되찾아주는 것입니다. 한편 손마른 사람의 고통과 저주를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은 악을 행하는 것이요 그를 죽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납비들과 헤롯 당의 눈치를 보지 않고 한편 손마른 자를 고치셨습니다. 그 결과로 죽음의 모의를 당하고 죽음까지 당하실 줄 아셨지만은 예수님은 그것을 전혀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이 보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일이면 무엇이든지 행하셨습니다. 그것이 고난의 길이든 저주의 길이든 음부의 길이든 상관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 가셨습니다. 주기도문에 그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기도를 가르쳐달라 하니까 하늘에서 뜻이 이루어진 것까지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기도를 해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속하는 자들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이 길이 승리의 길이요, 이 길이 축복의 길이요, 이 길이 부활의 길임을 알고 그분은 묵묵하게 걸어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들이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미친 짓을 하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의 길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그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는 공격을 당했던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50절에서 20절까지, 아니, 50절에서 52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내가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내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예수님은 자기를 비우신 분이셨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서 사람이 되신 분이라고 사도 바울과 요한 사도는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 그분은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자기 속에 하나님의 영광만으로 가득 채울 수 있었습니다. 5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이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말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유대인들도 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아우들도 같은 생각을 해서 예수님께 이렇게 권고를 했습니다. 요한복음 7장 4절 말씀에 보면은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오늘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도 우리가 세상에 무엇을 행하여야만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 것처럼 여기고 그것을 행하려는 집착과 강박관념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자기 영광을 드러낸다는 것이 오히려 세상 사람들을 욕되게 하고 세상 사람들이 위기에 처하도록 이끌어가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족합니다. 인간의 행위로서는 하나님의 영광에 어떠한 것도 가감할 수 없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본래부터 완전한 영광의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슨 일을 행함으로 자기 영광에 무엇을 보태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또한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생각하다 보니 그런 우를 범한다는 것입니다. 퍼펙트하신 완전한 하나님의 영광 위에는 우리가 무엇을 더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예수님은 끊임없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습니다. 예수님은 말구에서 태어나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습니다. 공생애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눈먼 소경을 고치시고 앉은뱅이를 고치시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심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습니다. 죄인들을 사랑하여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철정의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을 비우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공백으로 완전히 비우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가득 채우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시는 곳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습니다.
예수님 안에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은 예수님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영광으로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는 축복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 예수님의 비우심과 하나님의 영광은 서로 비례의 관계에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비웁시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채우기 위해서 우리의 인간적인 어떤 계획, 비전, 목적, 욕망, 방법들을 다 내려놓읍시다. 이렇게 하는 것은 미친 짓같이 보일지라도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기적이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유대 랍비 한 사람이 어린 학생에게 이런 숙제를 내었다고 합니다. 너의 일생 동안 추구해야 할 위대한 가치 목록을 한번 만들어 보아라. 한 학생이 오랫동안 기도하며 생각하다가 가치 목록 1번으로 명예를 선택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돈이 있어야 되겠다 해서 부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후에 몸이 건강해야 되겠다 싶어서 건강을 덧붙였다고 합니다. 그 학생은 적어도 이 세 가지면 충분하리라고 생각하고 랍비에게 과제물을 기쁜 마음으로 제출했습니다. 랍비는 그 목록을 살펴본 후에 고개를 살래살래 흔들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으로는 안 된다. 너는 가장 중요한 삶의 가치를 빠뜨렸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모두 얻는다 해도 아무 쓸모가 없다. 너 심령 저 밑바닥에서 고요히 흘러넘치는 샬롬, 평화가 없다면 돈도 명예도 건강도 행복도 빈 껍데기가 되고 말 것이다 라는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샬롬으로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마음을 싹 비움으로 하늘에서 주신 하늘의 평강으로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샬롬은 우리 히브리어인데 헬라어로는 에이레나 하죠. 에이레네. 이것은 평화, 평안, 화목, 화평 여러 가지로 번역하기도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70인 전도 파송을 하실 때 누가복음 5장 10절에 보면은 어느 집에 들어가거든 먼저 말하되 이 집에 평안이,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라고 제자들을 가르쳤습니다.
다 함께 한번 따라합시다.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내 집이 평안할지어다.
내 집이 평안할지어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최고의 가치가 샬롬, 평안, 평화 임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 승천한 후에 가장 첫 번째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따라합시다. 평안이 임할지어다.
평안이 임할지어다.
평안이 있을지어다.
평안이 있을지어다.
십자가에 죽으신 후 제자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몸으로 나타나셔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샬롬을 선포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무엇 때문에 우리를 보냈습니까? 내 자신이 마음을 비우고 모든 걸 비움으로 하늘의 평강이 임함으로 이 평강을 온 인류가 함께 공유하기 위해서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이 평강을 누리고 나누고 베풀고 구원하고 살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것으로 여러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어떠한 것으로도 자신을 채우려고 하면은 하나님의 샬롬은 흐르지 못할 것입니다. 그것이 아무리 어리석어 보이더라도 세상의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샬롬, 하나님의 영광으로만 자기를 가득 채우는 기도 속에서 우리는 진실한 구원의 길을 찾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저 미친놈이라고 할지라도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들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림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미친 사람들처럼 보일지라도 예수님을 주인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믿고 의지하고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늘에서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 평화를 누리고 나누고 구원하고 살아감으로 샬롬의 나라가 이 지구촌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평화의 왕으로 오셔서 샬롬의 세계를 이루어가기를 원하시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